주님 평화. 네, 지금 무사히 한국에 돌아와서 어머니 천안에 모셔드리고 지금 기차 타기 위해서 여기 와서 기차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마지막에 비행기 결함으로 대단히 오랜 시간을 비행기 입구에서 <laughs> 대기하다가 어, 예정 시간보다 몇 시간 늦게 귀국하긴 했는데요. 어떤 분이 그냥 지나가는 말로 하시는 소리를 들었어요. 아, 그동안 조-, 좋았던 이미지 한 번에 다 무너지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그럴 수 있죠. 좋은 기분은 한순간에 망칠 수가 있어요. 그죠? 왜 그러냐면 내가 그 기분을 유지하고 싶거든요. 너무 좋으니까. 근데 자꾸만 그 유지하려는 나의 생각이나 마음을 흐트러뜨리게 되는 어떤 장애물이나 상황을 만나게 되면 어, 빼앗기는 것 같은 상실감, 또 불편감이 올라와서 화가 나기도 하고, 그죠? 짜증나기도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번 성지순례 마무리하면서 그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 기분을 계속 갖고 살고 싶겠지만 절대 그럴 수 없다. 이제 돌아가는 여러분의 환경은 예전과 변한 게 하나도 없다. 여러분만 좀 변해서 오는 것일 뿐이다.
열여섯 시 삼십칠 분에 익산으로 가는 새마을호 천오십칠 열차와 타는 곳 육 번으로 들어오겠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아마 다시 여러분들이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오기를 바랄 것이다. 왜?
노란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낯설고 또 그렇게 자신들도 같이 힘든데 <laughs> 혼자만 변한 모습을 받아들이기 쉽지 않거든요. 이게 어떤 <laughs> 나 혼자 죽을 수 없지 정신이라고 할까요? 그러, 그럴 때 여러분들 그냥 그것을 받아들여라. 그리고 우리에게는 또 이런 기회가 생길 것이니까 어, 숙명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살면서 다시 가라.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제 기적에 대한 이야기를 마지막 마무리로 제가 약간의 특강 형식으로 얘기를 했는데요. 기적이 성물이나 성상의 어떤 영험함으로 이루어지는 거 아니라는 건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예요. 뭐 하나님께서 뭐 기적을 베푸시려고 한다면 돌멩이로도 할 수 있는 것이니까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스리랑카에선 기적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도 목격을 했고요, 이번에. 그렇다면 그 기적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 여러분, 그 기적을 이제 봤으니 우리는 스리랑카 가서 기적을 체험하고 기적을 경험하자. 예, 기적을 경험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나의 구원과 무관하게 될 수가 있어요. 그저 기적을 찾는 사람들이 되는 거죠. 기적을 넘어서서 주님을 만나지 못하는 거예요. 기적을 베푸는 나에게 필요한 주님을 만나게 되는 거죠. 즉, 우리가 기적을 만나기 위해서 스리랑카를 간다면 결국 그것은 하느님을 기적을 위해 이용하는 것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그들의 신앙, 왜 스리랑카에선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그 많은 기적들이 일어나는가? 그들은 몇백 년의 박해를 겪었다고 했어요. 만약에 정말 기적이 그, 있다면 그들이 박해를 받지 말아야겠죠. 그죠? 더 이상의 박해가 없어야겠죠. 그러나 끊임없는 박해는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그 박, 오랜 박해를 버티고 견뎌온 그들에 대한 하느님의 사랑과 성모님의 어, 따뜻한 마음이 그런 기적의 어, 원동력이 될 수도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그들은 기적을 이루어주시면 감사하죠. 하지만 기적 없이 그저 끊임없이 기도하는 것만으로도 그들의 신앙은 변치 않는다는 것, 즉 변치 않는 믿음이 그러한 기적을 끊임없이 낳는 겁니다. 기적을 베풀어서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을 사랑하기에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기적이 있지 않더라도, 우리가 생각하는 기적이 아니더라도 끊임없이 하느님께서 베푸신 은총을 기적으로 삼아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그들의 낮, 낮추어진 신앙이 아, 오늘날의 그런 놀라운 기적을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희 또한 이번에 한 소녀의 일어섬과 걸음을 통해서 하느님의 놀라운 축복, 또 성모님과 성인들의 전구를 몸속 깊이 체험했어요. 하지만 그것만으로 저희가 그래, 그러니까 무조건 기적을 찾아 스리랑카를 가자 라는 마음을 갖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을 통해 우리가 지금 이 땅, 우리 대한민국에서 사실 끊임없이 일어나는 수많은 기적들을 그저 내가 원하는 기적이 아니라고, 내가 바라는 기적이 아니라고, 혹은 어, 뭔가 다른 사람들이 누가 봐도 신비한 일이 아니라고 너무나 쉽게 취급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를 한 번 더 반성해보는, 저는 이번 코로나 때 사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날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교회의 어떤 습관된 어, 전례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아있는 여러분들이 저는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꺼지지 않는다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큰 기적이 아닐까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마음에 온유가 담겨 있다면, 일치가 담겨 있다면, 무엇보다도 제가 그동안 뭐 아주 많은 건 아니지만 성지순례를 가면서 단 한 번의 갈등 없이 성지순례를 한 적이 없었어요. 근데 이번 성지순례 팀은 처음부터 끝까지 단 한 번의 갈등 없이 정말 한마음 한뜻이 되어 성지순례를 했습니다. 서로 분명히 모난 부분이 부딪힐 수 있는 경우도 많았고요. 분명히 조금 좀 긴장되는, 그 제 입장에서 긴장되는 일도 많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그러한 어, 보여지는 갈등 없이 서로 맞춰가면서 일치하는 그 모습, 그것만으로도 너무나 기적 같았고요. 모두들 정말 돌아가기 싫을 만큼, 그리고 꼭 다시 오고 싶은 만큼 감동적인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음, 제가 준비했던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었는데 그것에 대한 어떤 자평보다는 진짜 이분들 한 분 한 분이 소중하게 하느님을 만났던 그 기쁨을 더 누리면서 올 수 있었던 어, 성지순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여러분, 진짜 하느님의 기적이 아닌 하느님의 사랑, 성모님의 사랑을 배우고 싶다면 스리랑카에 가보시기 바랍니다. 그저 본당을 가는 것만으로도 여러분 정말 많은 축복 받으시리라 믿습니다. 아, 오늘의 순례 여정 마지막 인사 <laughs> 드리고 이제 내일부터는 다시 저의 일상으로 돌아가 일상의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평화.